할렐루야. 함께 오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7절에서 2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17절은 제가, 18절은 여러분이, 22절, 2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꿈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19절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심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심문하려던 사람이 곧 그 사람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핍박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급진적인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부채의식이 있었습니다. 자기 마음의 한편에 빚진 마음이 있었습니다. 나도 저들과 똑같은 유대인의 공부를 했는데 유대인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유대인의 율법 선생으로서 저들이 지도자로서 열심히 내가 율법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 그러면서 그리고 심지어 그것을 반대하는 예수쟁이들을 잡아다가 신문하고 옥에 가두고 심지어 이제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을 죽이는데 옳다 가편 투표를 하고 그 죽이는 자들의 옷을 지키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전도하려고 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한 발자국 나가서 자기의 간증을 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예수 믿게 되었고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자기가 자기의 간증, 자기 과거에 나도 여러분과 같은 유대인으로서의 삶을 살았다. 그렇지만 바울은 조금 다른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길리기아 다소 사람으로서 로마 시민권을 나면서부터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인의 학파를 따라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고 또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그 지옥에 간다, 저주받는다, 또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믿었던 사람이고 그 율법을 열심히 이제 믿고 그것을 이제 실천하다가 아, 이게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율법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율법은 나쁜 것이 아닌데 율법은 좋은 거잖아요. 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심하지, 뭐 탐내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다 좋은 말입니다. 또 613가지 자세한 율법도 있지만 율법의 내용이 나쁜 것은 아닌데 그것으로 인해서 뭐 안식일을 지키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했다는 겁니다. 누가? 사도 바울이. 그리고 지금 유대인들은 또 똑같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사도 바울은 자기 간증을 통해서 그들에게 설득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위험에 처할 때 빨리 도망가기에 바쁠 텐데 오히려 사도 바울은 도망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는 부채의식, 빚진 자로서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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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어도 좋으니까 내가 빚을 갚으려고 한다. 내 설명 좀 들어보라. 그럼 이런 상황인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빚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빚이 있어요? 네, 어떤 빚이 있습니까? 예, 집을 사려고 대출을 받은 빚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 어떤 좋은 이제 선행을 베풀음을 받아서 거기에 대한 그 빚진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기나 이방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다 빚진 자다 이렇게 했어요. 아니 자기가 왜 무슨 빚을 그렇게 많이 졌습니까? 관계도 없는 사람한테. 왜 그런가 했더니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넉넉히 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지 않으면 자기에게 오히려 해가 된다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많이 부어주셨다고 자기 신앙적인 경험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에 대하여 나는 빚진 자다. 복음의 빚진 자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나는 해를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이제 정리하고 또 스스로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복음으로서 부름받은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리고 값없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바로 값없이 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내 인생은 덤으로 하나님이 받아주신 것이다. 왜냐? 스데반 죽을 때 같이 죽었어야 되는데 나는 즉사당해야 마땅한데 하늘에서 벼락이 내려서 꽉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큰 죄인인데 덤으로 사는 인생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의 삶에서 뭔가 어떤 자기 소욕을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어떤 것을 이루고 어떤 것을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서 삶을 상정하지를 않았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살아갈 것이냐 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르심 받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으로서 자기의 삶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사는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하면은 오늘 하루의 삶이 덤으로 사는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너무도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죄악에 노출되어서 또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바로 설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 가운데 있을 때에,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벌써 낭떠러지 지옥 끝에서 살았어야 될 그런 존재들이 바로 우리 자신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속에서 빛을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주시고 밧줄을 주시고 또 믿음을 주셨고 거듭나게 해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하시고 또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주신 은혜라고 하는 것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큰 구원을 주셨다. 이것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눈길이라고 하는 이제 소설을 읽었는데요. 어떤 이제 자녀가 도시에 나가서 열심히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고향에는 어머니 혼자서 이제 초라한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쯤 되어서 집을 조금 더 확장하기를 원하는데 아이들도 커가고 그러니까 선뜻 그 돈을 이제 그 집을 수리하는데 그 돈을 이렇게 부모님한테 드릴 수 없는 그 애매한 그런 그 마음을 이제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 아들이 그 마음속에 나는 부모님한테 빚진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나는 빚진 것이 없어. 꼭 갚아야 될 의무가 없어. 이렇게 생각해 왔는데 이렇게 돌아보니까 아, 그것이 아니라 엄청난 사랑의 빚을 지고 있었다는 것을 눈길이라고 하는 그 소설을 통해서, 이렇게 단편 소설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건데요. 굉장히 감명 깊게 읽은 소설입니다. 예, 부모님은 우리에게 정말로 모든 것을 다 주길 원하고, 그렇지만 주길 원하지만 또 그 마음뿐이지 또 현실은 그렇지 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저 자녀들이 잘 되길 바랄 뿐이지 현실적으로 도움을 줄 수 없는 상황도 있거든요. 예, 그랬을 때 우리는 부모님이 나를 버렸나, 나를 잊어버렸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 부모님은 그 자녀들에게 더 주기를 원해서 또 잘 되기를 바래서 그런 어떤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마음으로 애지중지 키웠다는 것을 우리 자녀들은 금방 잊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커가면서. 그리고 노인들이 이제 노인이 되어서 부모가 금방 이제 그 천국으로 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소설에 나와 있는 그 주인공의 어머니는 이제 자기가 죽으면은 사람들이 올 텐데 <laughs> 너무 집이 좁아서 장사를 치르려면 집을 조금 이제 친척들도 오고 가족들도 오는데 잠잘 곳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이제 그 장사를 지내면 며칠씩을 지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미리 이제 준비를 하는 이제 그 과정이었더랬습니다. 그리고 그 동네에서 이제 집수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지원해주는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온다. 이참에 우리도 신청을 해서 그것을 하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그 자녀가 느끼는 이 마음, 그러면서 나는 빚진 부모님한테 빚지지 않았다. 이렇게 굳이 이제 생각하면서 살아왔던 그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이제 마음, 그 표현을 하는 걸 보면 이제 참, 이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자식이 부모님을 바라보는 것과는 그런 거리가 많이 있구나 생각을 다시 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도 어마어마한 것인데 한순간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보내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보내고 또 한순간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날 버렸구나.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지 않는 분이신구나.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조차 없구나. 이렇게 불신앙에 빠져서 평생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이 도대체 나한테 무엇을 해줬어요? 통장에 하나님께서 10만 원을 해줬어, 100만 원을 해줬어, 나에게 월급을 주셨어. 하나님이 도대체 뭘 주셨냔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오직 노력해서 나는 살아왔어. 이렇게 생각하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은혜와 또 구원과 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을 사실은 잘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작은 눈으로만 바라보는 겁니다. 작은 눈으로, 그죠? 우리 율법의 눈으로 또는 이제 물질적인 눈으로만 바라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라고 강조하는 것이죠. 성경은 예수님을 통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라. 그렇게 계속 강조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죽어야 될 놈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과정이고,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의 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주장합니다. 나는 로마인이기 때문에 제목을 정하지도 않고 때리고 또 신문하고 이런 거는 있을 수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오히려 천부장과 백부장이 그를 보호해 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떤 것을 실천할 때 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때로는 그것을 반대로 생각해서 오해해서 극단적으로 잘못된 생각으로 바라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요. 사도 바울도 복음이 다 유대인들에게 다 이해될 것 같이, 나도 그런 삶을 살았으니까 내가 설명하면 나는 살인자였지만 오히려 다시 변화돼서 간증자로서 다시 그들에게 빚진 자로서 그들에게 그 빚을 갚겠다고 하지만 그들은 그 마음이 열려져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물 흐르듯이 하나님께서는 그 물꼬를 다른 곳으로 돌렸습니다. 어디로 돌렸냐? 이방인에게로 그 복음이 흘러가도록 하셨다. 그것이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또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는 방식이었다. 유대인들은 강팍해진 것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것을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과 논리로서 아무리 해도 믿음은 그런 그 사도 바울의 간증이나 논리를 통해서 다 설득되지가 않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또 마음이 열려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이 열려진 곳을 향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싸우기 위해서 예수 안 믿는다고 그래서 자꾸 신앙생활 나처럼 안 한다고 해서 자꾸 싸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길로 우리는 끊임없이 나가야 되는 존재고, 또 하나는 빚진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빚을 갚는 마음으로 살아가야지 우리가 자꾸 싸워서 내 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내 의가 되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이 내 의가 되면 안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빚진 자로서 승리하는 사도 바울과 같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부모님의 마음을 다 헤아리지 못하는 것처럼 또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리지 못하고 살인자로서 살았음을 회개하면서 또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죽일 자라고 또 이해하지 못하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또 사도 바울을 용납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도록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선한 일에 쓰임받는 복음의 빚진 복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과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성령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